7월 5일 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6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저희에게 말씀하실 때 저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이 믿어지게 하셔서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난주 금요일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지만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의 사람 다윗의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도 삶 속에서 계속되는 고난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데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도 언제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공격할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 민족 그일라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그 그일라 주민들을 구해줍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을 통해서 그일라 주민들을 구해주고, 그런데 잠시 이 다윗과 그의 일행이 그일라 지역에 머물고 있을 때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사울이 백성을 불러 모아서 군사로 불러 모아서 이 다윗이 있는 그일라를 에워싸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23장 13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요. 세상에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들이 참 다양합니다. 그렇듯이 이 23장 1절과 3절에도 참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크게 네 종류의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 나오는 그일라를 공격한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왜 공격했는가? 이 그일라 지역이 수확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확해서 농사진 걸 수확할 때 그 수확물을 탈취하려고 뺏어가려고 그일라를 공격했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농사를 지어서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수확물을 얻어서 먹고 살면 되지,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일한 그것을 뺏어가려고 공격하는 그 블레셋 사람들. 근데 블레셋 사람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 것을 뺏어가는 사람들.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권력을 이용해서 속여서 참 편하게 세상을 살려고 해요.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다른 사람 걸 뺏어가서 살려고 하는 그런 악한 자들이 세상에 있다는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이나 지금도 여전히 이런 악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이 나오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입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은 자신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자신의 민족 그일라가 블레셋에게 공격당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가서 블레셋과 싸워서 그 그일라 주민을 구해줍니다. 근데 사실 이 그일라 주민을 구해주는 일은 누가 해야 되는가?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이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이 자기의 민족이 블레셋의 공격을 당했으면 백성을 모아서 군사를 모아서 가서 블레셋을 무찔러야 하는 것이 사울이 해야 될 일인데, 지금 사울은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했던 그 다윗을 죽이려고 이 그일라성을 공격하러 갑니다. 블레셋을 무찌르려고 군사를 모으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을 무찌른 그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를 모집하는 그 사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일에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사람은 자신의 하는 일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감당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이 함께하는 악한 사람들은 자신이 해야 될 일조차 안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자신의 유익을 취하기 위해서 악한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한다는 겁니다. 지금 사울 왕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자신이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야 되는 그 일은 정작 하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의 모습. 근데 세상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게으름 피우고 어떻게 하면 나한테 유익이 생길까? 어떻게 하면 나한테 돈이 생길까? 어떻게 하면 나한테 권력이 생길까? 사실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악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블레셋 사람과 또 사울과는 또 다른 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냐면은 다윗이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구해준 그일라 주민들입니다. 그일라 주민들을 블레셋이 공격해서 그들이 수확한 음식, 그 곡식과 가축을 다 탈취해 갔을 때 다윗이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블레셋과 싸워서 그것을 다 찾아옵니다. 그렇게 그일라 주민들을 구해줬는데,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사울이 그일라를 공격할 때 에워싸면 그일라 주민들이 저를 사울에게 넘기겠습니까? 라고 다윗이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의 그 마음속을 아시기 때문에 그일라 주민들이 어떻게 할지, 그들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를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그일라 주민들은 다윗이 자신들을 구해줬어요. 은인입니다. 은혜를 베풀었어요. 근데 그 다윗을 사울에게 팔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움을 받았는데 오히려 그 도움 준 사람에게 해를 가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나 사울 왕이나 그일라 주민들이나 다 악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들은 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심령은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고, 악한 영은 언제나 내 유익만 구하고 창세기 6장의 말씀이나 8장의 말씀처럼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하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악한 생각만 한다는 겁니다. 이 세 종류의 악한 사람들을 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여전히 또 이렇게 세 종류의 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하나님을 믿었던 믿음의 사람 다윗, 그 다윗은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가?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자신도 힘들고 어려운 그 고난 중에도 자신도 아픈데 힘든데 고통스러운데 자신의 고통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일라 주민들의 그 고통과 아픔을 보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구해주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다윗이 자신도 힘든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구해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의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랑의 삶을 사는 그 다윗의 모습은 그렇게 고통받는 다른 사람들을 그 고통에서 구해주는 그런 일만 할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다윗은 얼마나 귀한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지, 그렇게 자신이 구해줬는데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구해줬는데 그런데 그일라 주민들은 결국 다윗을 사울에게 넘겨줄 거라는 거예요. 죽음에 넘겨준다는 겁니다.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윗의 반응이 어땠는가? 다윗은 그렇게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일라 주민들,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23장 13절 말씀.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분명히 알려주셨어요. 그일라 주민들이 사울이 이 그일라 성을 에워싸면 그일라 주민들이 너를 사울에다 넘길 것이다. 은혜를 원수로 갚을 것이다. 너는 그들을 구해줬는데 그들은 너를 죽음으로 내몰 것이다. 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얼마나 화가 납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얼마나 황당합니까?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아니, 구해줬는데 구해준 사람을 죽음에 넘긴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 상황 속에서 그일라 주민들에게 아무런 화도 내지 않고 해도 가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일행들 600명과 함께 그 자리를 떠나더라는 겁니다.
참 귀한 다윗의 믿음의 모습이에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맡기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다윗 스스로 누군가에게 해를 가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3절의 그 짧은 말씀을 통해서 그 짧은 말씀임에도 네 종류의 다양한 사람들이 있음을 볼 수 있어요. 나는 다른 사람 것을 빼앗으려는 사람들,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다른 사람들 것을 빼앗으려는 악한 사람들, 그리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어떻게 하든지 자기의 유익만 구하려는 사람들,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 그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너무나 바보 같고 어리석고 미련해 보이는 자기의 죽음을 위협쓰고 다른 사람을 구해주고, 그런데 그가 은혜를 원수로 갚는데도 불구하고 묵묵히 그 자리를 떠나는 믿음의 사람 다윗의 모습. 우리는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근데 성경에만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는 사람들, 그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해를 가하는 사람들, 그래서 뭔가 잠시 잠깐 동안 내 손에 뭔가 많은 것을 쥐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지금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처럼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볼 때는 바보처럼 그렇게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28장 2절에서 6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네가 네 꾀를 가지고 네 유익을 구하려고 했을 때 네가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다윗처럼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볼 때는 참 바보 같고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해 보이고 손해만 보는 것 같은 그런 삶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한다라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사람이 많은 곳이나 사람이 적은 곳이나 어디에서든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너에게 속한 모든 것, 너 자녀뿐만 아니라 하다못해 너의 가축까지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며 어디 가든지 복을 받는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3절 말씀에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을 보고 또한 세상에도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누가 참된 복을 누릴 수 있는가? 신명기 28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 모든 것에 복을 주실 걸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믿어짐으로 인해서 믿음의 사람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복들을, 참된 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세상에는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그 많은 사람 중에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복을 누린다 말씀하셨사오니 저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인해서 하나님의 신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